자, 지배 변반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현금으로 몇 천만 원 그냥. 잠깐만, 지원 요청이? 페론들의 지원 요청이. 뭐야, 분위기 뭐야 이거? 무슨 분위기야? 이거 아무래도 카 풀고 와야 되겠는데? 그냥 갔다가 찍히면 죽겠다. 오, 빅 전투가 카 풀었다. 다이 오빠! 갑니다. 갑자기 전투가 생겼어? 와! <laughs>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도! 갑시다! 누구 때리면 돼? 아무나 때려? 봤어! 다이, 좋아요. 여기도 다이. 찍어봐, 찍어봐! 다이, 좋아요. 금지 봤어. 다이, 고급! 고급! 분위기 안 좋아? 조심. 와, 난리 났네. 완전 난리 났어. 굴러간다! 갑시다! 다이, 좋아요. 뭐, 근데 우리 왜 올라온 거야? 갑시다! 우리 왜 올라온 거야, 근데? 어디 가는 거야? 리퍼방 가나? 메티스 하나 먹어야 되겠는데? 많은데? 어떨결에 올라왔다고? <laughs> 어떨결에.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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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거의 죽을 뻔했다. 리퍼! <laughs> 리퍼 떴네. 반가워. 리퍼 떠 있네. 아주 제대로 떠 있네. 이래서 올라왔구나. 리퍼 떠 있다. 아, 개판돼서. 완전 개판돼서. 리퍼 끌고 갑시다. 개판 나겠는데? 오랜만에 리퍼를, 1년에 한 번 본다는 리퍼를. 봤어. 자, 다이. 찍어봐, 찍어봐. 앞에 있는 거 그냥 찍어.
이거 다 치면 돼 그냥? 금지 봐서. 다이. 좋아요. 위에 금지 봐서. 다이. 좋아요. 다이. 좋아요. 금지 봐서. 3번 조심. 어허! <laughs> 죽을 뻔했네. 아, 내 외침. 금지 봐서. 오바. 세모 살리고. 금지. 리퍼 잡고 뭐 주는 거 아니야? 어떠야. 많다. 걸어, 걸어! <laughs> 어허, 정력도사. 구단주 봐서. 세모 살리고. 다이. 좋아요. 다이. 좋아요. 봤어, 봤어. 고급! <laughs> 고급. 고급 가오. 가오 15개. 난리가 났어. 매너 금지. 다이. 좋아요. 구단주. 다이. 신화검도 있어. 신화검도 있는데? 오크섭에 있나? 아, 오크섭에 신화검 있지. 오크섭에 신화검.
8경로라고? 와, 그래? 8경로 있대, 8경로. 대박인데? 찍히면 죽어요? 조심해야 돼. 저 또한 찍히면 죽어? 1, 2초 만에 죽어요, 캐릭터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다? 조심해야겠다. 아직은 한 번도 안 죽었어. 리퍼요? 리퍼 모르겠네? 잡혔나? 리퍼가 잡히면 이 사람들 다 집에 가. 아직 안 간 거 보면 리퍼가 아직 안 죽은 거다. 죽지 말라고요? 찍히면 죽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자, 간다. 뭐야? <laughs> 뭐야? 저기 뭐야 분위기. 방금 전 분위기 뭐야? 와. 오, 리퍼! 리퍼 잡는 거야 지금? 오, 리퍼! 자, 리퍼를 잡고 있다. 전투가 시작된다. 분위기가 안 좋다. 우리 헤론들 어디 갔지? 같이 가야 돼. 헤론들하고 같이 가야 돼. 혼자 가면 개죽음밖에 더 되나? 리퍼 잡고 있어. 우리가 중간에서 끊어 먹자. 중간에서 다 끊어. 어이구야. <laughs> 어이구야. <laughs> 꼬리 자르다가 우리가 잘리겠다. 엄청 많은데? 조조. 하이. 조조. 팬텀 데스. 장착 금지. 금지라는 혈이 엄청 많네. 조심들 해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아요.
그렇지. 다이. 좋아요. 그렇지. 어바. 그렇지. 좋아. 신화창 오랜만이네. <laughs> 옆에 코란데, 코란데, 머스크 코란데. 좋아. 다이. 좋아. 뒤에 쌓인다. 조심. 앱솔. 아따 MP 보송. 우리 헤론들이 잘 싸워. 맞죠? <laughs> 우리 헤론들이 잘 싸워. 조조. 반복.
리퍼 저기 아래쪽에 있습니다. 리퍼 아래쪽에 있네요. 안돼 머스크! 난리 났어요? 봐봐요, 난리 났어? <laughs> 리퍼가 막방에서 입구까지 왔습니다. <laughs> 리퍼. 봤어, 조조. 아이, 오바! 오바 좋다. 매너 금지. 다이. 아주 그냥 풍선 들고 다 패버립시다. 몰라, 어디가 같은 편인지도 몰라. <laughs> 나는 그냥 파장이 타켓 찍으면 그냥 거기 때린다. 이 변신 매력 있는데? 약간 그 변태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오랜만에 집에 또 정상에서 전투가 우리는 잘 안 올라오는데. 어허, 리퍼 잡는다. 신화검도 있어. 오크섭에 신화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신화검 이펙트 나온다. 자, 갑시다. 들이대. 다이. 여기도 다이. 칼지금지 봤어. 다이. 아, 접속금지. 조조. 2번 살리고. 한라당. 다이. 좋아요. 가오 한 30개 못 꼈는데?
어이, 잘한다. 우리 혈원들 잘한다. 저 요정이 팔경로야? 오. 아따, 저 리퍼 저거 날파리처럼 상당히 <laughs> 거슬리네. <laughs> 뭐가 자꾸 화면에서 펄럭펄럭거리고 있어. 타켓 찍어놔서. 좋아. 나 때리는 거야? <laughs> 리퍼 왜 따라와, 리퍼? 앞장서! 머스카 들이대! 구단주. 다이. 좋아요. 어허이, 반사. 오, 23개. 좋아요. 봤어, 봤어. 좋아. 세모 조심. 어허, 정력도사. 아따, 리퍼 펄럭펄럭거려. 자, 리퍼 안 오면 잡습니다. 자, 리퍼가 과연 뭐를 줄 것인가? 적들이 갑자기 갔어. 적들이 갑자기 리퍼를 포기하고 간 것 같아. 자, 리퍼가 득템을! 아, 리퍼 두 번째 잡아본다? 입구에서 잡는 것도 처음이야? 막방에서 여기까지 끌고 왔어? 오, 화났어! 화가 많이 난 리퍼. 그거 알아요? 리퍼가 여자다? 치마 입었잖아. 리퍼는 여자였다. 오, 완전 멋있어. 오. 자, 지배 변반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현금으로 몇 천만 원 그냥 아주 그냥 미친 듯이 창질하고 있어. 뭐야? 뭐 나왔어? 뭐 나왔어요? 갑자기 채팅창 잠깐 본 사이에 사라졌어. 영혼의 맞다이를! 군주가 지금 떡상이 됐는데! 어허! 군주가 지금 떡상이 됐는데!
머스크 인형도 팔고 괜찮겠습니까? <laughs> 머스크님이 그 할파스 인형 팔고 뮴무시 인형이야 지금. 그래서 피가 안 깎인다. 뮴무시. 어허. 빨리 다시 그 물파스 하나 가져와요. 그 왜 팔았어 그거. 그러니까 물파스 인형 빨리 다시 하나 가져와요. <laughs> 아이, 그래도 재밌었네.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